안녕하십니까, 서진아빠입니다. 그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A7 사십오 TDI QUATTRO 디젤 차량입니다. 아, 현재 주행거리 약 십이만 킬로미터대고요. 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현재 누유도 없고 상품화 작업 거쳐서 현재 저희 베드로에 입고된 상태입니다. 익스테리어 컬러는 일단 지금 wrapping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무광계열로 wrapping이 되어 있죠. 어, 삼천 씨씨의 약 이백사십오 마력 육 기통 디젤 엔진입니다. 뭐 토크는 오십구 점 이 정도 나오는데, 이 아우디 A7 같은 경우 글쎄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타보진 않았습니다. 않았, 않았는데 이 스포츠백, 약간 쿠페 스타일의 스포츠백 디자인이죠. 특히 이 쿼터 패널의 이 C-pillar 부분, 루프와 거의 동일한 각도로 내려온 이 디자인 참 예쁘죠. 그 트렁크가 열리고 닫힐 때도 참 디자인이 예쁩니다. 현재 상품으로 진열되어 있고, 신차 출고가가 약 할인을 받았던 것 같아요. 칠천오백 정도니까 현재 중고 매물로 나와 있어서 어, 이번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고, 일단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약간 어두워서 안 보이긴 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코일 매트 다 되어 있고, 또한 이제 스포트백답게 이쪽 문 쪽에 보시면 frameless죠. Frameless라고 이 도어에 그 틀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국산차에도 이런 차들은 많이 있죠. 뒷자리도 일단 지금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이미 세차하고 클리닝이 완료됐으니까, 자, 트렁크를 한번 살짝 열어볼까요? 멋지죠? 이 트렁크 열릴 때가 에이 세븐은 제일 멋있습니다. 머플러가 아마 튜닝이 돼 있어서 마지막 머플러 순정은 여기 들어있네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듀얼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닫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오고 나올 때 참 멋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동을 끄면 열고 들어가죠. 시동을 걸면, 자, 요것도 멋있고, paddle shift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순정은 아니고 약간 튜닝을 하신 것 같고, 지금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육백육십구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옵션들은 다 있죠. 뭐 power door lock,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뭐 파워 윈도우, 그 다음에 이제 유아들 때문에 맘대로 문을 열고 닫지 못하게 하는 그런 기능이죠, 여기 뒤쪽에. 그리고 이제 차량 정비 이력 같은 거 볼 수 있는 내용이고, 뭐 트립 컴퓨터에 개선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밑에 이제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아마 adaptive cruise control이 얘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차간거리 맞춰주고, 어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밟아주고 멀어지면 자동으로 따라가는 그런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 얘는 이제 오토 홀드 기능 물론 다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uto stop and go라 그래서 이제 공회전 때 나오는 그 뭐 공회전 배기가스에서 나올 수 있는 뭐 질소산화물, 이산화탄소 같은 걸 방지하기 위해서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버-, 네, 여기 위에 요 버튼은 누르게 되면, 예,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이런 기능이죠. 그리고 요 파킹 센서 버튼, 그 요거는 리어 스포일러입니다. 원래는 이제 가변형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어, 제가 알기로는 약 백이십 킬로미터, 고속 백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스포일러가 올라오죠. 또 이 버튼을 눌러서 수동으로 리어 스포일러를 조정할 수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브이디씨, 국산차에도 많이 적용되는 기능들이죠. 근데 뭐 이런 스포일러 같은 경우는 없으니까 우리나라 차량에는. 그리고 아마 이 얘 같은 경우 이제 기어 레버를 D range 모드에 놓고, 어, 밑으로 한 번 더 당기면 아마 모드가 변경될 거예요. 뭐 컴포트라든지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바뀌겠죠. 음, 그런 기능들 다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앞에서 나와 있죠. 뭐 individual, dynamic, auto, comfort, 그 다음에 efficiency라 그래서 뭐 이것 또한 다 기능들, 모드별 기능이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딱히 지금은 차량에 문제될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능상의 문제는 없고, 어, 현재 저희 베드로중고차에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시승 및 이제 가격 관련해서 상담을 받으시면 되고, 어, 아우디 A7 사십오 TDI QUATTRO 디젤 차량입니다. 어, 뭐 상기 차량 관련해서 뭐 궁금하시거나 시승이 필요하시거나 구입을 희망하시는 손님들은 어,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